되게 많이 일단 감사합니다. 그 간담회에 대해서 참여도 되게 많이 해주셨고 좋은 의견도 많이 주셨고 개인적으로 요 날을 기점으로 PTSD가 많이 왔는데 되게 되게 <laughs> 감사하고 깨닫고 많이 변했어요, 제가. 요 소감을, 이틀차 소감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은, 뭐부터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라는 사람은 옛날부터 되게 되게 그 유토피아를 꿈꿨어요. 저는 약간 피터팬 같은 사람이었고 세상은 밝은 세상이었고 와, 굉장한 유토피아다. 내가 진짜 진심으로 다하면은 저 사람도 진심으로 오고 세상은 밝은 세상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여러분들 제 방송 뭐 한 두세 번만 봐도 저 그런 사람인 거 다 알잖아요. <laughs> 난 진짜 유토피아를 꿈꾸는 사람, 지금도 유토피아를 꿈꿔요. 나는 되게 되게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싸움 한 번 한 적이 없고 회사에서도 회사 생활 되게 잘하고 있고요. 능력 인정받고 있고 남들 싫다는 거 내가 떠안아가면서 막 되게 열심히 하고 상사랑도 잘 지내고 후배랑도 되게 잘 지내요. 나 되게 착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뭐 회사든 집에서든 어디서든. 원래 그런 유토피아를 꿈꿨기 때문에 아, 세상이 되게 밝은 세상이어가지고 그래서 내 방송에서도 그런 굉장한 핑크빛과 장밋빛 방송이 되게 있었을 거야. 되게 그랬겠죠. 아마 그런 느낌을 많이 느꼈겠죠. 그런데 <laughs> 요날 내 환상과 내 꿈이 다 깨졌어. 다 싹 다 모두 <laughs> 100% 내가 알던 세상이 깨져버렸어. 흑화했어. 월광테르가 됐어. 월광테르. 야, 진짜 월광테르 됐어, 진짜. 우리 기사단에서 월광테르 됐다고 하는데 내가 알던 세상이 완전히 요날 깨졌어. 며칠이야? 이게 8월 며칠이야? 월요일. 8월 12일 기점으로 <laughs> 내가 아는 세상이 완전 깨졌어요. 그래서 세상은 아직도 유토피아를 꿈꾸지만 세상은 유토피아가 아니라는 걸 알았고 내가 정말 무슨 선택을 하든 나를 욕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 그리고 그 대립되는 상황 속에서 나는 어느 한 쪽을 내 소신을 갖고 선택을 해야 되고 그게 사람 사는 세상이구나. 이걸 깨달아 버렸어요, 내가. 나는 진짜 내가 진심을 다해서 조금 더 헌신하고 조금 더 솔선수범하고 조금 더 열심히 하면은 왜 그렇게 싸우잖아요. 막 상사, 막 꼰대와 후배, 그 상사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 90년대, 뭐 00년대 세대, 그리고 막 70년대 386 어르신들 막 싸우고 해서 그런 게 우리 회사에 있었는데 나는 중간에서 내가 진짜 최선을 다하면은 어르신들도 만족시킬 수 있고 내 후배들도 만족시킬 수 있고 지금도 그렇게 회사 생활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나도 어르신들 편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후배들 편에 들어가거나 <laughs> 결국엔 선택해야 되는 날이 온다라는 걸 진짜 깨달았어. 내가 진짜 모두를 만족시키는 거 없다. 와, 이때 진짜 내가 엄청 각성했네, 진짜. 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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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네. 내 삶을 그렇게 진짜 헌신적으로 열심히 살았는데, 아, 모두를 만족시키는지 못하겠구나. 아, 이 진심이 통하지 않는구나. 이걸 느껴버렸어. 진짜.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되게 감사하게도 6,000명이라는 엄청난 그 구독자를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6,000명 중에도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구나. 그래서 내 소신과 내 주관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되는구나라는 거를 굉장히 굉장히 많이 각성했어요. 둘 다 내 편은 아니야. 두 개 다 하면 망한다고 했어요. 아무튼 그렇지만 저는 아직도 유토피아를 꿈꿔요. <laughs> 내 바보 같은 걸 수도 있는데 아직도 세상은 밝은 것 같아. 언젠가는 막 다른 선택을 해서 내 선택에 반발하는 사람들이 나를 욕하게 되는 날이 오더라도 그래도 그때 되면 나는 더 고민할 거고 그들을 위한 어떤 대책을 또 고민할 거고 할 텐데 일단 현실은 알아버렸어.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선택을 하고 내 결정에 대해서 욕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걸 알아버렸어. 자, <laughs> 알아버렸어. 알아버렸어. 그래서 제가 <laughs> 산타 없어. 내가 정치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렇게 뭐 나라님들이든 아니면 정치인분들이 그렇게 막 뭘 하더라도 욕을 먹을 수밖에 없구나. 알아버렸네. 별 정치 관심 없거든요. 근데 알아버렸네.
근데 또 감사한 게, 되게 되게 감사한 게 지금 6,200명이잖아요. 가장 높을 땐 6,400명까지 갔어요. 그래서 제가 에픽 복귀하고 이런저런 구조선 탐험하고 해서 200명 정도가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명이 줄어들지 모르겠어요. 다 그분들의 생각을 존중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못해도 한 5,000명 정도는 세즈테르의 매력이 남아서 그래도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아직 있구나. 그게 되게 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 되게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되고 응원이 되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되게 감사해요. 언젠가는 내가 진짜 잘못해서 다 등을 돌리더라도 5,000명 아니면 500명, 50명은 날 좋아해 주겠지라는 그런 감사함도 있었어요. 물론 악플들이 장난 아니고 나를 진짜 천하의 나쁜 놈으로 만드는 사람들도 있는데, 상처도 받았는데 어쩌겠어. 내 판단을 싫어하는데 그분들 존중하고 떠나 알아서 갈 길 가세요 해야지 뭐. <laughs> 다른 사람이 감내나라 배나라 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요? 저도 이해 안 가요. <laughs> 나도 이해가 안 가. 나도 이해가 안 가요. 그 사람들이 왜 내 채널에 와서 굳이 그렇게 장문의 악플을 다는지도 이해가 안 가. 그게 논리적으로 합리적인 비판이면 오케이인데 그냥 욕만 싸질러고 가시는 분도 있어요. 이해가 안 가. 차라리 그럴 거면 그냥 구독 끊고 오지 마. 그럴 거면. <laughs> 그렇게 악플을 남겨야 속이 시원했나? 그리고 되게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를 제가 진짜 전업을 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점점 10,000명 되고 2만 명이 되고 했을 때 내가 진짜 사람인 이상 크게 잘못할 날들이 많이 오잖아요. 저도 초보라서 아직 생각나는 것만 한 세네 건 잘못을 했는데 그때마다
나인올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실 구독자는 아닌데 자주 봐서 유튜브 추천 목록에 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나긋나긋한 보이스가 좋아요.
네. 언젠가는 제가 진짜 6만 명, 60만 명도 될 수 있죠. 근데 그때 이슈가 터졌으면은 나는 정신을 못 차렸을 거야. 차라리 6천 명대 요 이슈가 터져가지고 제 멘탈이 완전 단단해지진 않지만 조금이라도 단단해져가지고 진짜 아직 학고일 때 터져서 <laughs> 다행이야. 아직 대기업까지는 아니니까 다행이야 진짜. 이럴 때 실수를 많이 해버려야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음주방송? 아, 뭐, 좋아요. 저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아, 근데, 아, 도네이션이 안 보여져요? 왜? 아, 한 200명 정도 줄었어요. 200명 정도 줄었는데, 괜찮아요. 가실 사람은 가시는 거지, 뭐. 도네이션은 제가, 수정해볼게요. 왜 이게 안 뜨는지 모르겠는데, 왜 안 뜨지? 다 설정이 됐는데, 일단 죄송합니다. 왜 도네이션 안 뜨는 건지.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를 하나 더 알려줄게요. 이거 얘기해도 되겠지? 이것도 얘기하려다가 중간에 끊으면 또 짜증나겠죠? 아, 어, 어제, <laughs> 엊그제 그 간담회 때 사실 우리 와이프가 들어와 있었대. 그리고 심지어 채팅도 쳤대요. 와, 여러분 몰랐죠? 나도 몰랐어. 아이디를 바꿔서 왔더라고. 아마 영상 다시 보시면 있었을 텐데, 벨로나라고 아이디를 만들어가지고 와서 채팅도 치고 이런저런 욕도 하고 막 그랬대. <laughs> 벨로나라는 아이디가 맞아. 벨로나라는 아이디가 <laughs> 원래 정민손이었는데 <laughs> 벨로나라는 아이디로 막 썼대. 나도 자세히 안 봤어. 어, 어, 그, 예, 예, 벨로나라고 와서 뭐 그럴 거면 때려쳐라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대. 아유, 웃겨가지고 진짜. 왜 이렇게 그렇게 욕먹으면서까지 방송하냐. 너 왜 그러게 사냐. 돈도 못 벌면서 왜 그렇게 방송하냐. 막 이런 얘기를 했대. <laughs> 때려쳐라. 아유, 아, 내가 좋아서 한다 이랬죠 뭐.
때려쳐러 봤어요? 사실 모르겠어요. 제가 전업으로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이 유튜브 수익이 우리 가정에 막 그렇게 엄청 막 보탬이 되진 않아요. 와이프 잘 벌고 저도 잘 벌고 지금 순전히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취미로.